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승강기 기능사 관련 우리가 자격증을 취득하기 위한 오리엔테이션을 가져보도록 합시다. 어, 우선 다음 중 무엇이 표준어일까요? 네, 답은 엘리베이터가 맞습니다. 외국어 표준어 표기법에 의거해서 엘리베이터가 표준어입니다. 그러면 다음 한국어로 승강기는 영어로 엘리베이터, 에스컬레이터 모두 포함된다. 맞을까요? 아닐까요? 네, 답은 맞습니다. 어, 나중에 배우겠지만 어, 승강기 분류 안에 우리가 기존에 아는 엘리베이터 뿐만 아니라 어, 특수승강기 분류로 에스컬레이터랑 어, 무빙워크까지 모두 포함된다고 합니다. 그럼 이번 시간에는 승강기의 기본 개념 및 직무, 승강기 기능사 시험 요강, 출제 기준 및 출제 비율, 씨비티 응시 요령 및 스터디, 승강기 실무 관련 교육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합시다. 우선 승강기는 무엇일까요? 승강기는 동력을 사용하여 사람이나 물자의 이동을 쉽게 하기 위해 만든 장치입니다. 즉, 사람이나 물자를 이동하게 도와주는 동력 장치를 승강기라고 하고요. 우선 우리가 익숙하게 알고 있는 위아래로 움직이는 엘리베이터, 대각선으로 움직이는 에스컬레이터, 그리고 좌우로 움직이는 무빙워크 모두 승강기 안에 포함이 됩니다. 그럼 승강기의 기본 구조를 살펴보면 한국승강기 안전공단에서 제시한 기본 형태에 따르면 어, 우선 승강기를 움직여주는 기계실과 그리고 사람들이 어, 승강기에 타기 위해서 기다리는 승강장, 그리고 실제 타고 층수를 이동하는 카, 그리고 이 카가 움직이는 승강로 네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좀 더 자세히 살펴보면 우선 기계실 같은 경우에는 승강기를 동작 제어하는 기계가 있는 곳으로, 여기에 우리가 기능사 자격증을 준비하면 알겠지만 제어반이 있는 곳이 승강, 기계실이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승강장은 사람이 승강기를 탑승, 하차하는 곳으로 우리가 보통 엘리베이터 타기 위해서 앞에 서 있는 곳 있죠. 그곳이 승강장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는 위치 표식이나 승강장 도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실제 엘리베이터 타면 층수를 직접 이동해주는 칸은 사람이 탑승하여 이동하는 곳으로 어, 우리가 사람이 타는 곳을 케이지라고 하고 여기에도 조작반과 카 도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카가 움직이는 승강로는 카가 움직이는 공간으로 요게 어, 거의 시험 문제 한 이십, 삼십 퍼센트가 등장하는 레일과 와이어로프, 완충기, 조속기 등이 여기 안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러한 승강기 기능사 자격증을 따면 어떤 일을 하게 되냐? 어, 기본적으로 승강기는 일단 설치하고 나면 정상 작동을 위해서 유지 보수가 지속적으로 필요한 기구입니다. 그래서 계속 직업이 있을 것으로 추측이 되고, 어, 건물에 설치된 승강기를 검사, 점검 및 보수하고 실제 운전해보는, 어, 업무를 수행하는 게 승강기 기능사 관련 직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최근 짓는 건물 대부분이 고층 건물이다 보니까, 어, 거의 다 엘리베이터를 설치하게 되면서 이러한 수요가, 인력 수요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단점으로는 이제 최첨단 승강기 같은 경우에는 개발 및 설치가, 어, 좀 고급 기능 인력을 수요로 하다 보니 실제 취업까지는, 어, 이쪽 분야는 영, 그 승강기 기능사 하나 가지고는 취업하기가 어려운 단점도 있습니다. 하지만 승강기 또는 승강기 부품 제조업체 및 수입업체, 승강기 보수 유지 점검업체, 승강기 관리직, 승강기 부품 판매업체, 일반 건물의 전기실 등으로는 진출이 가능한 자격증입니다. 어, 우선 시험 요강을 살펴봐야겠는데요. 이 승강기 기능사의 시행처 같은 경우에는 한국산업인력공단으로 큐넷에서 원서 접수를 받고 있고요. 관련 학교로는, 어, 공업계열 특성화 고등학교의 기계 전기 관련 학과가, 어, 해당 내용을 배울 수가 있습니다. 시험 과목으로는 필기에서는 승강기 개론, 승강기 보수, 승강기 안전관리, 기계 전기 기초이론, 그리고 필기에서는 승강기 점검 및 보수 작업이 시험 과목 안에 포함이 됩니다. 검정 방법으로는 필기 육십 분 동안 해당 과목들을 혼합한 씨비티, Computer Based Test라고 해서 컴퓨터로 시험을 치고요. 객관식 육십 문항으로 나옵니다. 실기는 세 시간 삼십 분 동안 작업형이 이루어지는데 승강기 기구를 하나 제작하고 그리고 관련 제어 회로를 제작하는 게 실기시험입니다. 합격 기준은 필기 같은 경우에는 육십 문항 중 삼십 문항 이상이 정답이 되어야 하고, 실기는 제한 시간 내에 작업 완료 및 동작을 하면 합격을 합니다. 즉 총괄 점수가 육십 퍼센트 이상 획득을 해야지만 합격을 할 수 있는데요. 검정법을 조금 더 살펴보면 크게 필기시험과 실기시험이 있습니다. 필기시험에서는 컴퓨터 베이스 테스트인 컴퓨터로 필기시험을 치는데, 여기 출제 기준 과목 중 육십 문제, 즉 육십 문제 중 육십 퍼센트는 서른여섯 문제를 정답으로 맞춰야지만 합격을 합니다. 그리고 컴퓨터 베이스 테스트다 보니까 합격, 불합격이 바로 발표가 됩니다. 실기시험에서는 선택과제인 와이어로프랑 행거롤러가 대표적으로 있고요. 현재, 어, 한국산업인력공단에서 공개한 과제로는 와이어로프만 공개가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추후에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직 그 공개된 문제에 대해서는 확답을 할 수가 없어서 와이어로프로만 나올 수 있다고는 확언 못 드리지만 지금 현재까지는 와이어로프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선택 과제가 끝나고 나면 실제 승강기 제어반을 조립을 하고 그 자리에서 바로 동작 검사를 해서, 어, 합격 여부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어 회로가 동작을 하면 거의 다 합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이 선택 과제에서 작업이 마무리가 안 되면 제어하면 작업할 수가 없으니 반드시 선택 과제를 마무리 지어 놓고 그 다음에 제어함 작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실제 검정 현황을 살펴보면 필기시험 같은 경우에는, 어, 보통의 자격증보다 처음에는 조금 낮았으나 최근 한 이십 퍼센트의 합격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 말은, 어, 필기시험이 어느 정도 통과만 되면 이제 할 수 있다는 거고, 어, 이게 실제 합격률이라고 보기는 조금 어려운 게 원서 접수만 해놓고 안 오는 사람이 한 십 퍼센트, 거기에다가, 어, 필기시험을 시간을 잘못 알고 들어가는 학생들도 좀 있겠죠. 그래서 그런 걸 빼면 한 오십 퍼센트 정도가 합격자가 아닐까 싶습니다. 하지만 실기시험을 보시면 알겠지만, 어, 보통 특성화고등학교 전기전자계열에서 해당 학생들이 많이 지원을 하는데요. 합격률 보면 한 육십, 칠십 퍼센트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이 이유는, 어, 기존에 전기 기능사를 취득하고 온다거나 아니면 기본적인 제어함 작업을 계속해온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어, 제어함에서는 거의 합격해서, 어, 이렇게 높은 합격률을 보인다고 볼 수 있습니다.
어, 이거는 올해 이천이십일 년, 어, 응시 현황인데 여기 보면 일월 사일부터 원서 접수를 합니다. 일월 사일부터 그리고 팔월 달까지 해서 총 네 번 치고요. 특성화 고등학교에서는 요 제 이 회와 삼 회에 의무검정 일정이 따로 빠져 있기 때문에 해당 기간에는 일반인들은 원서 접수를 할 수 없습니다. 나머지 일 회, 이 회, 삼 회, 사 회 때 일반인들은 원서 접수를 하면 됩니다. 그럼 실제 출제 기준을 보면 필기시험 같은 경우에는 여기 승강기에 대한 숙련 기능을 바탕으로 승강기의 설, 승강기 설비의 제작, 설치, 점검, 유지 및 운영 등을 수행하는 직무가, 어, 여기 해당 직무에 포함이 되고, 실기시험 같은 경우에는, 어, 여기 이 내용을 통해서 비상운전회로를 이해하고 점검하거나 아니면 승강기의 설치, 점검, 유지, 관리, 보수를 할 수 있는 제함에 대한 이해도를 보는 게 실기시험입니다. 그래서 작업시간을 보면 필기시험은 한 시간으로 보는 이유는 씨비티로 보기 때문에 총 육십 문제 한 문항당 일 분으로 계산해서 한 시간이고요. 실기시험은 총 우리 선택과제랑 제함 작업 두 작업이었죠. 두 작업 중 합해서 총 세 시간 삼십 분 정도 시험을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출제 상세 기준 같은 경우에는, 어, 쭉 큐넷에서 살펴보면 알겠지만 웬만한 승강기 관련 내용은 다 있고요. 실기시험 또한 승강기의 점검 및 보수 작업을 위한 항목들이 나열되어 있습니다. 해당 내용은 큐넷에 들어가시면 해당 내용을 조금 더 구체적으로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 출제 비율을 보면 승강기 개론 삼십오 퍼센트, 승강기 보수 이십오 퍼센트, 안전관리 이십오 퍼센트, 기계전기 기초이론이 십오 퍼센트 배정이 되어 있습니다. 이거를 육십 문제 기준으로 나눠보면 스물한 문제, 열다섯 문제, 열다섯 문제, 아홉 문제이고, 어, 이 각각에서 전략을 세워본다면, 어, 기계전기 기초이론은 우리가 전공이론이니까 아홉 문제를 다 맞추고, 승강기 개론은, 어, 거의 상식적인 문제입니다. 그래서 이십일 문제, 그리고 안전관리 또한 우리가, 어, 공업 일반이나 성공적인 직업생활에서 배우기 때문에 열다섯 문제를 맞춘다고 하면 승강기 보수나 개론 쪽에서 조금 더 배우면, 어, 거의 다 필기를 합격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실제 필기시험을 시-, 치는 씨비티는 무엇이냐? Computer Based Test라고 해서 어, 말 그대로 컴퓨터를 이용해 시험에 응시하고 성적 처리도 컴퓨터를 통해 이루어지는 시험 방식입니다. 그래서 실제, 어, 이 씨비티 시험을 나는 필기를 이제까지 손으로만 해서 잘 모르겠다 그러면 한국산업인력공단 홈페이지 큐넷이라는 사이트가 있습니다. 여기에 들어가면 자격검정 씨비티 웹체험 서비스를 운영 중입니다. 그래서 해당, 여기 아래 링크를 타고 들어가셔도 되고, 어, 한국산업인력공단에 가면 씨비티 체험을 할 수 있는데, 이러한 씨비티 시험의 과정을 살펴보면 첫 번째 수험 정보를 확인하고 관련 안내사항을 확인합니다. 그리고 시험에 관한 유의사항을 확인하고 실제 문제풀이 화면이 어떤 식으로 이제 동작을 하는지, 그리고 시험 준비 완료가 확인이 되면 실제 시험을 풀고 답안을 제출하는 과정으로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먼저 수험 정보를 확인하는 과정에서는, 어, 이렇게 화면이 떠 있고 시험장 감독관님이 돌아다니면서 신분증과 수험자, 수험자 정보를 확인합니다. 수험자 정보 확인이 끝나고 나면 이제 실제 시험 관련해서 안내사항을 컴퓨터로 띄워주는데, 시험 문제가 몇 문제로 구성이 되어 있고 그리고 몇 분간 진행되는지 알려줍니다. 그리고 시험 도중 이제 피씨 장애 발생 시 손을 들어 시험 감독관이 알리면 긴급장애 조치 또는 자리 이동을 할 수 있습니다. 어, 컴퓨터로 시험을 치다 보니까, 어, 불이하게 동작이 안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때는 바로 손 들어서 감독관님한테 말씀해 주시면 바로 교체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시험이 끝나면, 어, 씨비티의 가장 큰 장점이죠. 합격 여부를 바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유의사항 같은 경우에는, 어, 여기 빨간 줄로 표시된 게 가장 중요한데, 어, 부정행위가 발각될 경우 감독관의 지시에 따라 퇴시 조치가 되고 시험은 무효로, 무효로 처리되며 삼 년간 국가기술자격검정에 응시할 자격이 정지가 됩니다. 즉 삼 년 동안 국가 관련 모든 시험을 응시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해당 내용 잘 읽어보시고, 어, 부정행위를 하지 않을 수, 하지 않도록 합니다. 실제 문제풀이 화면을 보면, 어, 총 이렇게 여러 가지 영역인데, 첫 번째 왼쪽 위에 보면 글자 크기를 조정하는 탭이 있고, 어, 화면 분할 설정 같은 경우는 한 페이지에 몇 문제를 설정한, 이렇게 몇 문제를 설-, 보여줄지를 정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수험자 정보를 한 번만 확인해서 내가 풀고 있는 자리가 내 자리가 맞는지 한 번만 확인해 주면 되고요. 어, 문항수 같은 경우에는 가장 끝에 다 풀었을 때 내가 문제를 제대로 확, 풀었나 확인하는 단서가 됩니다. 그리고 반드시 확인해야 할 게 시험 시간을 계속 확인해서 적절하게 시간 배분을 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그리고 왼쪽 아래에는 계산기가 있는데 어, 실제 계산기를 시험장 가서 보면 알겠지만 계산기가 컴퓨터용 기본 계산기랑 같습니다. 그래서 별도의 어, 한국산업인력공단에서 인정하는 공학용 계산기를 들고 가심이 어, 유리할 듯 싶습니다. 그리고 페이지 조정을 하는 탭과 그리고 안푼 문제, 답안 제출 버튼이 있는데, 안푼 문제 같은 경우에는 하나라도 안푼 문제가 있을 때 버튼이 있고, 문제를 전체 다 풀면 이 해당 버튼은 사라집니다. 그래서 이 버튼이 보이는 경우 반드시 안푼 문제를 풀고 어, 답안 제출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가운데는 시험지 내용이 나오고요. 오른쪽에는 이제 오엠알 카드에서 작성하던 것처럼 어, 답안 표기란이 보이게 됩니다. 그럼 이렇게 확인이 끝나고 나면 시험 준비 완료 버튼을 누르시면 되고요. 어, 실제 이제 시간이 되면 시험 감독관이 지시를 하고 시험이 자동으로 시작이 됩니다. 실제 이제 시험 문항 풀이 화면인데요. 이렇게 시험을 치게 되면 되고, 시험을 다 치고 나면 어, 마지막에 여기 답안 제출 버튼을 누르면 경고창이 하나 뜹니다. 이 경고창이 뜨고 얘를 누르면 어, 문제풀이가 더 이상 불가능하니 반드시 이 버튼을 누르기 전에 한 번 더 다시 문항 하나하나를 확인하고 시험을 응시하면 되겠습니다. 이러한 씨비티를 완전 정복하기 위한 팁이 네 가지 정도 있는데요. 첫 번째, 본인 시험에만 집중하면 되고요. 이렇게 어, 본인 시험에만 집중하면 이제 점수가 한 사십, 오십 점대 나옵니다. 그래서 어, 웬만하면 주변 신경 쓰지 말고 내 시험에만 집중해서 문제를 풀면 되겠고요. 두 번째로 이상이 있을 경우 즉각 감독관한테 손들고 요청해야 합니다. 컴퓨터로 시험을 치다 보니까 프로그램 오류가 종종 있습니다. 물론 매번 있는 건 아니지만 혹시 오류가 있을 수 있으니까 이럴 때는 손들고 요청하면 됩니다. 하지만 시험 중이니까 소리를 내는 것보다 손을 들어서 알리면 좀 더 좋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공학용 계산기를 반드시 준비하고 연습용지를 요청해야 합니다. 공학용 계산기 같은 경우에는 카시오 오칠공 에프엑스를 추천하는데요. 해당 계산기를 추천하는 이유가 어, 좀 복잡한 미분 적분 계산뿐만 아니라 조금 더 익힌다면 어, 좀 더 복잡한 계산식을 간단하게 계산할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공학용 계산기를 추천하고요. 기본의 컴퓨터 안에 간단한 계산기가 있지만 어, 어려운 수식 같은 경우에는 풀기가 어렵기 때문에 좀 더 이쪽 분야에 대해서 공부를 하려면 어, 이번 기회에 공학용 계산기 괜찮은 것을 준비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시험장에서는 응시자의 요청이 있을 때만 연습용지를 제공하도록 되어 있기 때문에 어, 반드시 미리 연습용지를 받아서 계산 문제에서 풀 수 있으면 풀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답안 제출은 신중히 해야 하는데요. 답안이 시-, 제출이 신중해야 하는 이유는 한번 제출하고 나면, 어, 다시 풀 수가 없고 바로 그 자리에서 점수가 나오기 때문에 어, 반드시 답안 제출 전에는 하나하나 문제를 확인해야지 조금 더 오류를 줄일 수 있을 겁니다. 이러한 씨비티 연습을, 어, 가상으로 했다면 이제 시-, 이런 필기시험을 준비하는 꿀팁도 있는데요. 어, 온라인에 전자문제집 씨비티라는 게 있습니다. 컴씨비티 닷컴에서 제공을 하고 있는데요. 해당 사이트에서는 웬만한 모든, 어, 국가에 관련된 시험은 여기에 다 기출문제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기출문제를 문제로 풀 수 있는데요. 어떻게 풀냐 하면 해당 사이트에 들어가면 앞에 보이는 화면 같은 게 뜹니다. 여기에서 요 핑크색 사각형을 누르게 되면, 어, 이렇게 문제 풀이 방식을 선택하라고 합니다. 클릭하고 들어오시면, 어, 세 가지 방식의 풀이 방식이 있습니다. 첫 번째, 한 문제씩 풀기 방식은 실제 시험과 동일하게 한 문제씩 풀고 나중에 모아서, 어, 문제를 푸는 방식, 풀이를 보는 방식이고요. 두 번째 오엠알 방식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오엠알 카드에 기록을 하고 보는 방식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문제 답 해설 같은 경우는 공부할 때 많이 쓰는데요. 문제랑 답이 동시에 보이기 때문에, 어, 빠른 시간 안에 내가 어느 정도 공부를 했다면 볼 때는 좋지만, 어, 처음 아무것도 모르고 시작할 때는 오히려 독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여기 한 문제씩 풀기 방식으로 먼저 상식적으로 문제에 접근, 접근을 해보고 그 다음에 풀이를 보면 여러분 공부 학습하는데 아주 높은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실제 요 클릭해서 들어오면 어떻게 되냐, 과목을 선택하라고 하는데요. 여기 꺽쇠 부분을 누르면 꺽쇠 부분을 누르면 어, 기능사, 산업기사, 기사, 기능장 등 여러 시험 범위가 나오는데, 여기에서 기능사에 들어가면 웬만한 기능사 필기시험이 있습니다. 그래서 선택해서 클릭하면 다시 한 번 더 과목을 선택하라고 합니다. 이때는 실제 시험 이름 과목을 선택해야 하는데요. 여기 꺽쇠 한번 부분을 클릭하면 어, 실제 기능사 관련 모든 시험이 보입니다. 여기에서 승강기 기능사를 선택하고 선택을 클릭하면 어, 실제 이제 문제 풀기 방식을 선택하라고 하는데요. 여기 보면 응시 과목, 그리고 풀이 방법, 그리고 선택 과목, 그리고 풀이 방식, 연도 지정까지 있습니다. 우선 풀이 방식 같은 경우에는 해설 보기, 해설 보면서 문제 풀기 방식이 있는데, 연습 모드라고 하는데 처음에 최초로 할 때는 해설을 안 보고 문제 푸는 게 오히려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과목을 선택하라고 하는데요. 과목 같은 경우에는 어, 승강기 기능사 같이 기능사 관련해서는 전체 과목을 선택해서 공부하는 것이 좋습니다. 실제 시험에서도 어, 기능사 같은 경우에는 과목의 구분이 없이 문제가 나오기 때문에 그냥 과목을 다 선택하고 시험을 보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선택연도, 지정연도를 지정해서 푸는 방식이 있고, 어, 특정 연도의 문제들을 임의로 섞어서 푸는 모의고사 방식이 있는데, 어, 이천십육 년 이후로 모-, 컴씨비티로 전환이 되면서, 어, 더 이상 기출문제가 제공이 안 됩니다. 따라서, 어, 이천십육 년도 이전 거를, 어, 풀면 되는데, 문제는, 어, 문제는 기능사 같은 경우에는, 어, 문제풀이 은행 방식을 택해서 문제를 풀기 때문에, 어, 특정 연도를 선택하는 것이 모의고사로 임의로 지정해서 푸는 것보다는 조금 더 여러 문제를, 어, 겹치지 않게 풀 수 있는 방식이기 때문에 선택 연도로 푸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연도를 지정하고 나면 문제 풀기를 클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지금 해당 화면 같은 경우에는 실제 이제 이십 일 남기고 공부하는 방식을 좀 정리해 놓은 건데요. 해당 일정에 따라서 스터디를 하시면 조금 더 도움이 될 것입니다. 어, 기존에 이제 계속 그 필기에 관련해서 했다면 이제 실기에 관련해서 교육해주는 곳이 있는데, 한국승강기 안전공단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이곳에서는 무료 실무 교육을 해주고 있고요. 해당 여기 사이트로 들어가시면, 어, 여러 가지 승강기 관련 직무 교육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교육을 하는지 살펴보면 크게 다섯 가지 승강기 관리교육, 자체 점검자 교육, 기술교육, 승강기 안전교육, 컨소시엄 교육이 있고, 어, 여기 컨소시엄 교육에 보면 이제 과정 안내에 보면 승강기 시퀀스 제어 실습 과정이 있습니다. 해당 교육 과정이 이제 승강기 제어판을 만드는 제어 회로와 와이어로프가 이제 있고, 이 과정을 들으면 승강기 기능사 실기 과정을 무료로 실습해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 문제가 중소기업 재직자에 한해서만 가능하기 때문에 반드시 사전에 여기 담당자한테 여쭤보고 신청하면 무료로 자격증 공부를 할 수가 있습니다.